시간 감각을 뒤틀리게 만드는 장치? 혹시 이 모든 실종과 이상현상의 배후에 작동 중인 고대 유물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비행기들, 탑승자 전원이 실종되고 교신은 끊겼으며 잔해조차 찾을 수 없었던 사건들, 과학으로 설명될 수 없었던 이 연속된 실종들에 대해 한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바다 아래 어딘가에 잠들어 있는 고대 문명의 장치가 공간, 시간, 중력을 왜곡하고 있다는 것. 실제 보고된 증언에 따르면 버뮤다 삼각지대를 지나던 조종사의 나침반은 엉뚱한 방향을 가리켰고 기체 계기판은 일시적으로 정지하며 주위의 시간 감각이 이상하게 뒤틀렸다고 합니다. 이상하게 들리시죠? 그런데 이 이상한 일들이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면요? 만약 버뮤다 삼각지대 심해에 존재한다는 정체불명의 유리 피라미드 구조물이 과거 아틀란티스에서 유래한 고대 장치라면, 그리고 그것이 지금 이 순간에도 작동하고 있다면요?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실종 사건을 넘어 고대 유물과 버뮤다 삼각지대 사이에 존재할지도 모를 연결고리, 그리고 그로 인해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한 현상들을 함께 추적해보려 합니다. 버뮤다 삼각지대, 미국 플로리다, 버뮤다, 푸에르토리코를 이은 거대한 삼각형 해역으로 수많은 미스터리의 무대가 되어온 곳입니다. 20세기 초반부터 이 해역을 지나는 수많은 항공기와 선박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보고가 쏟아졌고, 가장 유명한 사건으로는 1945년 비행 19편의 실종이 있습니다. 미 해군의 훈련기 5대가 푸른 대서양을 향해 출격했지만 우리는 이상한 안개 속에 갇혔다. 방향이 없다. 는 마지막 교신을 남긴 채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들을 구조하기 위해 출동한 구조기마저 똑같은 해역에서 실종되었죠. 이후에도 민간 선박, 유조선, 개인용 경비행기 등 다양한 기체들이 이 해역에서 사라졌고, 나침반의 이상, 기체 고장, 통신 마비와 같은 기이한 상황이 공통적으로 관측됐습니다. 과학자들은 메탄가스 분출, 이상기후, 자기장 교란 등으로 원인을 설명하려 했지만 이 정도로 수십 건에 이르는 실종과 계기 고장을 전부 설명하기엔 무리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지역은 단순히 사라지는 장소가 아니라 미스터리한 에너지 현상의 중심으로도 의심받고 있습니다. 고도가 낮아질수록 계기판은 혼란스러워지고 조종사의 시간 감각은 느려지거나 사라지기도 합니다. 마치 무언가가 이 지역을 중심으로 공간과 시간을 휘감는 듯한 느낌이죠. 그런데 실종만이 전부일까요? 수많은 배와 비행기가 사라진 것도 충격이지만 이 바다 아래엔 더 이상한 보고가 존재합니다. 실종된 것들이 감지되지 않았던 이유가 단순한 깊은 바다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심해에서 무언가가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1991년경 버뮤다 삼각지대의 심해에서 거대한 유리 피라미드 형태의 구조물이 포착되었다는 주장이 처음 제기됩니다. 당시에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여겨졌지만 이후 이 구조물에 대한 주장은 꾸준히 확대되어 왔습니다. 특히 2001년 쿠바 남부 해역의 심해를 조사하던 캐나다 탐사팀 ADC는 계단형 석조 건축물처럼 생긴 대규모 구조체를 발견합니다. 탐사팀은 그 구조가 자연적으로 생성됐다고 보기 어려울 만큼 정교했으며 마치 침몰한 고대 도시의 일부분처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구조물이 포착된 위치와 유리 피라미드가 포착됐다고 주장된 위치가 버뮤다 삼각지대 인근 해역이라는 점입니다. 이 두 장소는 서로 다른 시기와 경로로 탐사되었지만 심해에서 설명할 수 없는 인공 구조물이 발견됐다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일부 이론가들은 이 구조물들이 단순한 유적이 아니라 특정한 목적을 가진 장치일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수정이나 유리 형태로 된 구조물은 고대 문명에서 에너지 증폭 도구로 활용됐다는 설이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도 거대한 석영 수정이 신전의 에너지 증폭에 사용되었다는 기록이 존재하며 그와 유사한 기술이 이 구조물에 적용됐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조물들은 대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냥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지금도 작동 중인 에너지 시스템은 아닐까요? 만약 이 심해의 구조물들이 단순한 잔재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에너지를 방출하거나 무언가를 조작하고 있는 작동 중인 장치라면 어떨까요? 수십 년간 반복된 실종, 고장, 시간 왜곡 현상들이 이 장치의 영향이라면 과연 이것은 우연한 자연현상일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거대한 시스템의 부산물일까요? 버뮤다 삼각지대에서는 수많은 비행사들과 선원들이 하나같이 같은 현상을 보고합니다. 나침반이 제멋대로 돌고, 기계가 꺼지고, 통신이 먹통이 되는 건 기본. 더 놀라운 건 시간 감각이 흐트러졌다는 증언들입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 혹은 순식간에 몇 시간이 사라진 느낌. 일부는 이 현상을 시간의 덫이라 부르기까지 합니다. 과연 이런 감각은 단순한 공황 상태일까요? 혹은 누군가가 만든 시간을 비트는 장치 때문일까요?
이 가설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 고대 문명에서 시간 또는 천체의 흐름을 정밀하게 계산하던 장치들이 발견된 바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안티키티라 메커니즘이죠. 고대 그리스에서 만들어진 이 장치는 기원전 100년경 제작되었으며 별의 위치와 일식을 계산할 수 있었던 정교한 천문 계산기였습니다. 현대 기어 장치와도 비교될 만큼 고도의 기술이 들어간 유물인데요. 만약 이런 수준의 기술이 훨씬 오래전부터 존재했다면 버뮤다 삼각지대 아래의 정체불명 구조물이 단순한 유적이 아닌 시간에 간섭하는 장치라면 지금까지의 실종 사건은 모두 소멸이 아닌 이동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하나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수십 년 전 실종되었다가 갑자기 돌아온 배가 있었다는 보고, 그것도 시간이 멈춘 채로 말이죠. 한때 사라졌던 선박이 수십 년 후 레이더에 다시 포착되었습니다. 배는 구조되었고 승무원들도 살아있었죠. 하지만 그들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는 단 몇 시간이 지난 줄 알았는데 40년이 흘렀다고요? 배 안의 식량은 그대로, 장비도 작동 중. 그들은 시간을 건너뛴 듯한 상태였습니다. 이 사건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해양 미스터리 커뮤니티에선 정지된 시간의 생존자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마치 그들은 고대 장치가 만들어낸 시간의 포켓 안에 갇혀 있었다가 장치의 오류로 다시 우리 세계로 떨어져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그 어딘가에 여전히 그 포켓에 갇혀 있는 이들이 존재하는 걸까요? 우리가 그들을 찾을 수 없는 이유가 그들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시간에 존재하기 때문이라면요? 그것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고 대서양 심해에 실제로 존재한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대비해야 할까요? 우연처럼 반복되는 실종과 설명되지 않는 복귀, 고대 구조물에 남겨진 작동 중인 무언가는 단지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의 예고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아직 목격하지 못한 또 다른 시간의 문이 지금 이 순간에도 천천히 열리고 있을지도 모르죠.